네, 휴일에 집 앞 공원에 쥐롱후 공원에 산책을 나왔습니다. 가을이 돼서 그런지 날씨도 참 좋고 해서 운동도 할 겸 공원에 나와서 오늘 공원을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원에는 쥐롱후 공원은 한 바퀴 돌면은 약 2.3km 정도 되고, 이렇게 바닥은 우레탄으로 운동하기 좋게끔 잘 시설을 해 놓았습니다. 중국의 모든 전지역이 다 거리 곳곳이 이렇게 자전거를 비치해 놓고 요금을 내면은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유료 자전거, 그 다음에 땡빈처, 전동 모터로 움직이는 땡빈처를 같이 모든 지역에 비치를 해놓고 사용을 하고, 여기 보이는 곳이 이제 쥐롱후 공원입니다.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용이 모인다, 용이 모인다는 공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넓게 한가에 전체 전경이 되겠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큰 탑은 방송탑입니다. 염성의 방송탑으로서 저 위에 꼭대기에 올라가면은 시내 전체를 관람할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조형물을 만들어 놓은 쥐롱후 공원 내부의 조형물입니다. 제가 2010년도 염성에 올 때만 해도 이렇게 건물들이, 고층 건물들이 많지도 않았고 이렇게 발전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보시면은 공원 주변으로도 큰 건물들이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사실 14년 동안 제가 보고 느낀 염성은 급격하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발전이 되었고, 또한 고층 건물도 많이 들어서서 중국 내에서도 아마 급격히 성장한 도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박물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료로 개방한다는 박물관으로 되어 있고, 개방 시간은 9시부터, 아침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개방을 하고, 월요일 쪼이 회의관으로 매주 월요일은 문을 닫는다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중대한 휴일에 문을 연다고 되어 있습니다. 중대한 휴일에는 문을 연다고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박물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도로 표지판에 시라고 한글로 적혀 있고, 우측에는 인민난로, 런민난루라고 중문과 한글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모든 염성의 도로 표지판에는 저렇게 중문과 한글로 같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염성에는 말씀드린 대로 기아자동차 생산 공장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기아자동차가 여기 염성에 들어와서 염성 발전에 크나큰 공헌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为什么我 们相遇网络？
제가 2010년도에 염성에 들어올 때만 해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의 이게 큰 건물이라든지 아파트가 거의 없는 상태였는데 한 14년 동안 지켜본 결과 엄청나게 염성도 많이 발전을 하였습니다.
要 拿虚 拟对待我？我和你在一起，在一 起的甜蜜， 这份 爱会埋在我 心底。我和你相爱网络里，爱来爱去都变 成回忆。
그 발전한 부분에는 우리 기아자동차가 거의 제가 생각하기에는 50% 이상 염성시 발전에 공헌을 하지 않았나 판단이 됩니다.
你的心我最懂，你哭泣我陪你，这辈子注定与你在一起。
여기가 쥐롱후 공원의 정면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크게 돌에 쥐롱후 공원이라고 큰 돌에 새겨놨습니다.
大声喊出我爱你，时刻把你 放心底，不怕网络的虚拟，等着你。
청랑공원, 옛남 염성남 공원으로 되어 있고, 이것은 인수입니다.
点 击鼠标的情谊，传达爱 你的蜜语，在心里从此永远有个你。
무엇을 하는지 이까마 왜
谢谢你让我遇到你，谢谢你也让 我爱上你。
옛남공안 염성남 공안 경찰 그 순찰 11호로 적혀 있네요. 이게 로봇 순찰하는 로봇 같습니다.
不管风风雨雨，不 问明天在哪里，我都会永远地陪伴你。
그래서 공원 주위를 이렇게 CCTV를 해서 연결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을 아마 순찰하는 로봇 같습니다. 저도 이 로봇은 수없이 많은 이 공원을 아침에 운동을 했지만은 이 로봇, 순찰 로봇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아마 공원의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순찰 로봇을 통하여 감시를 하고 또 어떤 사소한 사고가 발생했을 때 조치하기 위해서 염성경찰서에서 운영하는 로봇 같습니다.
我和你相爱网络里，爱来爱去都变成回忆。你的心我最懂，你哭泣我陪你，这辈子注定与你在一起。
지롱호를 전체적으로 볼 수 있게끔 해놓았고, 여기서 야외 무대도 설치해서 공연도 하고,
大声喊出 我爱你，时刻把 你放心底，不怕网络的虚拟等着你，点击 鼠标的情 谊，传达爱 你的 蜜语，在心里 从此 永远 有个你。
여러가지 앞에서 광장우, 그래서 광장에 춤도 추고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야외 어떻게 보면 특설 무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대를 만들어 놓고 많은 시민들이 여기서 특히 여름에 시원한 밤에 시원하게 나와서 즐기고 있고, 저기 보이는 물 가운데 보이는 부분은 분수쇼, 매일 밤마다 레이저 조명을 비춰서 물을 쏘아 올려서 분수쇼를 하고 시원하게 관람을 할 수 있도록 분수쇼를 할 수 있는 장치를 다 설치해 놓았습니다.
为 什么我们相遇网络？为什么要拿虚拟对待我？我和你在一起，在 一起的 甜蜜，这份爱会 埋在我心里。大声喊出我爱你，时刻把你放心里，不怕网 络的虚拟，跟着你。
여기는 전기차를 충전하는 곳입니다. 중국도 지금 현재 급격하게 전기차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소가 많이 지금
点击鼠标的情 谊，传达 爱你的蜜语，在心里从此永远有个你。
설치가 되고 있고 급격하게 많이 설치가 됩니다. 저도 염성에서 염성 한국상인회 회장을 하면서 여기 2010년도에 왔을 때 기아자동차 관련된 부품 업무를 하고 왔기 때문에 차에 대해서는 많은 관심이 있습니다.
谢 谢你 让我遇到你，谢谢你也让我爱上你。不管风风雨雨，不问明天在哪里，在 心里从此永远有个你。
최근에 아까 말씀드린 중국도 보면은 전기차 발전 속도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고, 아마 향후 5년, 10년 내에는 거의 전기차가 전체 자동차에 차지하는 비율이 엄청나게 증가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궁극적으로는 향후에는 중국도 저탄소 정책으로 인해서 궁극적으로는 전기차로 거의 다 대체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그 기간은 단기간으로는 불과하겠지만 지금 전기차로 교체되는 속도로 볼 때 중국도 머지않아 대부분 전기차로 바뀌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맞은편에 보이는 것은 여기 호텔입니다. 5성급 호텔로 진잉 상메이 지우덴이라고 5성급 호텔이고, 그 옆에는 백화점이 되겠습니다. 이 백화점은 아마 염성에서도 좀 고급 백화점, 가격이 좀 비쌉니다. 여기 공원에 휴일을 맞아 구경하러 오신 분 같습니다.
过来过来过来！别危险，别危险！好了，走往这里，我们要阴阳出去。
아마 외지에서 오신 분들 같습니다. 외지에서 오셔서 이렇게 쥐롱 공원을 한번 보시러 오신 분들 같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전기차 충전소입니다. 이렇게 공원 한 구석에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들어 놓고 언제든지 와서 충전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충전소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꽤 넓게, 대략 얼핏 봐도 한 15대 정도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염성에는 택시들이 지금은 다른 중국 차들도 많이 있습니다만 옛날에 대부분 우리 여기 염성에서 오는 기아차, 지금 보시면 저렇게 K3 기아차가 대부분 염성의 택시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충전하고 있는 택시가 K3 기아 자동차. 그래서 표지에 보면은 동풍열달 기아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중국은 법규상 지금은 뭐 그 법규가 없어졌습니다만은 외국 기업들의 자동차나 부품사가 들어와서 자동차를 생산하거나 판매할 때 반드시 중국 업체와 합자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아는 여기 들어올 때 중국 동풍그룹과 여기 염성의 열달그룹과 기아 3방이 3자가 합자를 해서 동풍 열달 기아라고 이렇게 만들어서 기아가 지분이 50%, 동풍이 25%, 열달이 25%에서 100%로 동풍 열달 기아 차 공장을 만들었고, 현재는 동풍은 빠져나간 상태고, 현재는 기아와 열달이 50대 50으로 되어 있고, 목표는 기아가 동풍 지분 25%에서 전체 75%를 인수하는 것으로 그렇게 내부 추진을 하고 있는데, 아마 중국 중앙정부에서 아직 승인이 나지 않아서 현재는 기아 50%, 열달 50%. 지금 남바의 강소성을 수라고 이렇게 남바인데 A라고 되어 있고, 여기는 차 남바에
为什么我们相遇网络？
수 B라고 되어 있고, 보시면은 여기는 수 J 남바에 수제로 나가는데, 요 남바가, 차량 남바가 A부터 강소성은 A, B, C, D에 쭉 해서 L, M, N까지 지역별로 나누어서 남바가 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为什么要拿虚拟对待我？
그래서 A는 성도, 그러니까 강소성의 성도인 난징, 남경이 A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B는 무석, C는 서주, D는 상주, E는 소주, 이런 식으로 옛날에 남바를 만들 때 아마 도시의 규모, 경제 규모에 따라 가지고 초기에 이렇게 강소성에서 A, B, C, D, E 이렇게 순으로 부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염성은 J이기 때문에 거의 중하위권, 경제 규모로서 중하위권 정도로 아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근데 염성, 강소성에서 염성이 많이 발전을 했기 때문에 아마 지금 남바를 순으로 정한다면 염성도 많이 앞으로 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小朋友一起 아니요, 我是韩国人
韩国人。
啊，你几岁嘛？
我12，
小学5年级、6年级。
6年。
哦，在这里，你在这里附近吗？
哦，不是，我妈去还车了，然后我让我在这等。
你在这哪里啊？
我在海安的。
海岸，海岸，海岸啊！
海安。
这里去玩玩吗？过来玩吗？
嗯，对。
哦，你这打招呼，韩国的打招呼吧，你介绍一下。
啊，
<laughs> 朋友，우리 그 초등학교 6학년 우리 친구에게 스스로 한번 소개해 달라고. 我介绍你在韩国人，你介绍一下，你自己介绍一下。
我怎么
<laughs> 你叫什么名字？
我叫那个郭佳宁。
郭佳宁。哦，年轻怎么样？
从此你。
还好，比海洋怎么样？
为什么我们相遇
你故乡你在住，现在住海洋，比海洋年轻怎么样？
为什么对待
哦，<laughs> 都好啊，聪明。
都挺好的，
在一起，在一起的甜蜜，这份
就是要干，就是要
这视频拍视频的，
会埋在我心底。
要发到哪里啊？
发到我你勇敢知道吗？
大声喊出我爱你，
勇敢。
有那个外网。
时刻把你放心底，不怕网络的虚拟，等着你。
中国的TikTok 一样的，勇敢的创造快照你马上有名的在
点击鼠标的情谊，传达爱你的蜜语，在心里从此永远有个你。
韩国人抖音的在的。好的，国庆节愉快吧。
谢谢你让我遇到你，
啊，嗯。
大家好，
嗯，大家好，大家好，
谢谢你也
再见。
好的，
让我爱上
还帅的呢，你还
啊，
你。
帅的。
嗯，还好。
不管风风雨雨，不问明天在哪里，在心里从此永远有个你。
再见。이곳은 演艺集团，그러니까 여기에 연청시 문화예술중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곳에는 아마 문화예술 관련해서 건물도 문화예술적으로 지어놓은 것 같은데, 문화예술 쪽 분야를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연청시 원화 이수 중심이라고 연청시 문화예술 중심으로 이렇게 표기를 해놨고, 아마 문화예술 관련해서 이쪽에서 종사하자는 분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사무실에. 저쪽 안쪽에는 저도 한 몇 번 가봤습니다만 영화관도 있습니다. 위쪽에 영화관 시설도 있고, 아마 문화예술 쪽 관련돼서 많이 있고, 아마 이쪽 플랜카드에 있는 것은 문화예술 쪽에 아마 관련된 사람들, 그 다음에 영화 포스터, 어떤 영화를 상영하는 건지 쭉 비치가 되어 있고, 염성시의 문화예술 쪽에 관련된 사무실은 이쪽에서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공원을 한 바퀴 돌았고, 휴일을 맞이해서 잠시 산책도 할 겸 공원을 한 바퀴 둘러보고 공원에 대해서 간단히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제 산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